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비오는 날 낚시하는 것도 아주 즐겁거든요. 여기는 지금 현재 수심은 10m에서 15m 사이에요. 작년보다도 장어가 나오는 게 좀 그렇게 쉽지가 않네요. 안 그래도 깡이 많은 장어인데 쉽게 잡히지를 않네요. 건너편에도 한 분이 계시고요. 오늘 역시도 마찬가지로 5성급 호텔 차려놓고 배 위에서 낚시를 할까 합니다. 8시쯤 돼서 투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벌써부터 비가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네요. 우중 밤낚시를 하겠네요. 비가 오지 않는 날 낚시하는 것과 비 오는 날에 낚시하는 맛은 완전히 달라요. 7시 반부터 비가 떨어지기 시작하더니 밤새 비가 거차게 내렸어요. 새벽 2시까지는 낚시를 못할 정도로 비가 쏟아졌습니다. 지금 비가 잠시 소강 상태예요. 밤새 빗소리 듣다가 새벽 3시 반에 잠시 눈을 붙였어요. 빗소리에 잠이 들었네요.
5시 40분인데요. 밤새 장에 얼굴도 못 보고 깡을 쳤네요. 올해 들어서 장어낚시를 영상을 3번 올려요. 3번 올린 영상이 다 꽝입니다. 오늘이 장어낚시 6번째예요. 영상은 3번 올렸지만 6번을 했는데 6번 다 꽝을 하고 있습니다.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